안녕. 야, 인사 좀 받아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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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녕하세요.
안녕.
어, 뭐 하고 말한 거예요?
뭐래요?
그거 목소리 뭐 변조한 거 아니에요?
변조할 줄 모르세요? 아, 진짜 이분 안 되겠네.
아,
아, 이분 안 되겠네.
아, 엄청 좋다, 목소리.
자리에 살림.
아, 아, 잔다.
아, 그런 데서 자면 입 돌아가요. 그런 데서 자지 말아요.
아, 너무, 아, 아, 너무 속상해.
그런 데서 자면은 마음 아프잖아.
아, <clears throat> 아, 정크 나왔다.
어머, 정크래?
누나, 뒤로 와, 뒤로 와.
으아, 나 아파.
누나, 일로, 일로.
쟤 혼내줘. 쟤가 나 죽였어.
와,
쟤 혼내줘.
팀보이 우리 둘밖에 없구나.
응, 팀보이 우리 둘밖에 없어요.
아, 뭐야.
설마, 설마. 뽕겐지 설마. 싫어요?
아, 제압됐어. 제압만 안 되면 다 잘랐는데.
야, 우리 팀 디바가 다 안 나와.
어, 나이스. 짐 빨리 알려줘요. 목소리 변조 어떻게 하는 건지.
내 목소리예요?
이게요?
어, 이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
빠이빠이.
빠이빠이.
말 아무, <laughs> 어?
안녕하세요.
김미호님. 아,
냠. 냠.
뭐지? 어디서 뭔가 들어본 말인데? 그러니까, 저 들어본 사람 방송하는 것 같아.
응? 방송 안 하는데. 나 이거, 살려줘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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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
고마워. 죽는다, 죽는다. 21. 상대팀 메르시 공 그거 썼다. 프레이 썼다.
저 라인 부조한데?
상대팀 다 죽여버리자. 석양 싫어.
네, 다 잘랐어요.
해줄게요. 일로 와요.
우와, 나 힐이 안 들어간다.
미안해요.
괜찮아요.
컷! 내가 많이 잘랐어요.
와, 나이스.
메르시 말고 다른 거? 나 근데 지금 상금인데.
와.
<laughs> 나 지금 상금인데. 죽으면 안아 해드릴게요. 양! 바로 죽었어.
<laughs> 바로 죽었네.
응? 뭐가 아니야? 예.
파라도 있네요.
알겠어요.
저 파르시니까 제가 다른 걸로 바꿀게요.
그래요. 이만고 싶은 거 다 해요. 다 해요. 다! 도착해버려. 공이 없구나. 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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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아.
하... 저 목소리 되게 너무 애기 같아가지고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
<laughs> 우리 다 같이 모여서 가요. 다 같이 모여서 가요.
편집해야지 올라올걸요? 편집 안 하면 못 올라와요.
나가 그 사람 아니라고요.
이기면 알려줄 거예요?
그 사람 아니라니까?
아, 맞는데. 막 아파라. 아, 제가 되게 방송인 같은 거 만나면 잘 눈치채거든요.
그건 아니에요.
일단 정크 2층, 정크 2층.
우리 밀어야 돼. 우리 이제 정신 팔면 안 돼.
네.
얘들아 정신 차려. 우리 이거 이겨야 돼요.
맞아요. 아, 아파. 안 돼.
졌어.
미호님 친추 좀요.
수고하셨습니다. 난 안 행복해. 졌어.
미호 누나 안녕하세요.
스트레스 받아?
<laughs>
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?
미호님 저 싫어해요?
네, 저 님 싫어해요.
왜요?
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마음에 안 들어.
아, 그냥 던질까?
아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아직도 싫어요?
여기서 싫다고 하면 던질 거잖아.
아, 그 <laughs>
여기서 싫다고 하면 던질 거잖아.
어떻게 해줄까요? 아.